안녕하세요. 대신 왕자영요 해준 남자 대왕남 왕요티비의 홍건입니다. 오늘은 피씨 에이오에스 게임과 왕자영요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왕자영요는 중국 텐센트사에서 개발한 모바일 에이오에스 게임으로 최근에 한국에서 열린 왕자영요 대회인 케이알케이피엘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왕자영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처음 왕자영요를 접하시는 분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에이오에스에서는 진영에 따라 아군 진영이 좌측 하단, 우측 상단에 배치되는데요. 하지만 왕자영요는 항상 좌측 하단에 아군 진영이 있습니다. 손이 핸드폰에 올라가면 사실상 화면의 하단은 손에 가려 보이지 않습니다.
第一用笔， 第二使事，第 三火术，三者 兼备，然后 为术。
반대로 상단은 잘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좌측 하단에 아군 진영이 위치하게 됩니다. 롤과 도타의 경우 돈이 모이면 기지로 귀환해야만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지만 왕자영요의 경우에는 돈이 생길 때마다 아이템을 실시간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横如千里阵云，折 如百 军弩发。
상대방과의 싸움 도중에 아이템을 구매하여 딜교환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도 있고, 이것을 응용하여 현자의 비호와 희월을 번갈아서 사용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이 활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블루 쪽 정글인데요.
笔落兴亡，定三端之 妙；墨 写清 白，尽六艺之奥。
만약 롤이었다면 늑대와 블루 골렘이 아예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하지만 왕자영요에서는 벽과 무관하게 적이 일정한 거리 안에 있으면 보이기 때문에 제가 블루 골렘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벽 너머뿐만 아니라 부시 너머에 있는 영웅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다른 에이오에스 게임에서의 스킨은 치장에 불과하지만 왕자영요에서의 스킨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킨의 가격과 상관없이 모두 동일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生命就像
마법 영웅은 마법 공격력이, 물리 영웅은 물리 공격력이 올라가며 탱커형 영웅은 체력이 올라갑니다.
女人心，海底这金钱和混战，我都。
진실 피해란 고정 피해와 유사하게 물리방어, 마법방어를 모두 무시하는 피해입니다. 또한 쉴드와 무관하게 체력에 직접 피해를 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장비가 궁극기를 써서 다량의 쉴드를 획득했지만 여포가 입히는 진실 피해로 인해 쉴드는 깎이지 않고 체력이 깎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진실 피해는 여타 에이오에스 게임과 다른 왕자영요만의 특징적인 피해 유형입니다. 왕자영요의 근접 영웅들은 평타가 강역이기 때문에 여러 마리의 미니언을 공격하는 게 가능하고 타워나 영웅 또한 동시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 때문에 근접 영웅을 상대할 경우 뭉치지 말아야 합니다.